안녕하세요, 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뭘 해볼 거냐면요. 지금 방송 시간이 오전, 오전 여덟 시, 아홉 시 정도거든요. 그래가지고, 아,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. <laughs> 목소리가 좀 쉬어서 일단 여러분들한테 뭐 해, 해줄 건 없고, 제가, 제가 다음에 음, 한 다다음 주 월요일 날에 한번 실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어, 실시간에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은 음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, 실시간 참여 안 해주셔도 돼요. 실시간 참여를 안 해주셔도 되고, 어, 실시간 참여는 다다음 주 월요일 날에 어, 음, 다섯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시에 못할 수도 있고, 제가, 제가 만약에 그거 다다음 주 토요일 날에 제가 못한다고 말하면은 이제 못하는 거고, 한다고 하면은 저 영상을 안 찍을 거예요. 한다고 하는 거라니까요. 영상 그 많이 찾아보지 마시고, 아시겠죠? 그냥 다다음 주 월요일 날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